물약 포션 나온 것도 너무 큰 게.
두 장까지 채용을 잘 안 하거든요.
예, 오!
저도 그래서 저도 그래서 반신반의로.
오! 아니 이거 갑자기 쉔이 레벨업을 해버리고요. 이러면은 보호막을 받을 때마다 공격력도 올라가고요.
안녕하세요. 룬테라를 분석하는 남자 카피센세입니다. 이전 영상인 십육 강 일 일차 덱 분석에 이어서 오늘은 경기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다음은 십육 강 경기 중 두 가지를 뽑아 분석을 해보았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시소님과 페가수스님의 버프 포착 불가 vs 피오라쉔 경기입니다. 초반에 기존 피오라쉔과 포착 불가 덱의 흐름처럼 치고박는 공방전이 진행되었습니다. 그리고 서로 체력이 십 이하로 떨어진 시점, 시소님의 참을성 있는 플레이가 빛이 났습니다.
상대를 끌어내거나 네.
핵심적인 턴입니다.
아니면은 끝내거나를 봐야 되는데
페가수스님이 불리한 상황, 제드가 먼저 나가 공격을 합니다. 시소님이 공격을 안 막아도 살 수 있기에 둘 다 데미지를 맞아줍니다.
어 일단 안 막았어요.
이 플레이 또한 좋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시소님이 이 인조를 한 장 더 내어 필드를 세 장으로 맞추었고 마나는 네 개가 남았습니다. 때마침 손패에는 킹코가 있네요.
일 남겨놓고
소환을 바로 해도 되는 상황. 하지만 페가소스님 또한 마나가 많이 가지고 있었고 피오라 덱의 일 대일 전투라는 카드로 필드 우선권을 밀릴 수 있는 상황입니다.
한번 공격 공격권 가져오고요.
보통 유저님들은 여기서 킹코를 먼저 소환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턴이 넘어가다가 만약 소환을 못하면 불리해지니깐요. 하지만 시소님은 여기서 한 턴을 더 보기로 결정했습니다. 페가수스님은 시소님의 턴 종료 선언을 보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아, 상대방은 지금 사 마나 이상짜리 유닛이 있거나 거부를 들고 있을 것이다 라는 것을요. 그럼 거부를 피하면서 다음 턴을 막기 위해 유닛 한 마리를 올리면 승기를 잡을 것이라 생각하고 마나를 써서 유닛을 냅니다.
그러니까 포착 불가라서 아 뭔가 다른 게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아, 제드 아 원하는 카드는 아니었.
그렇게 시소님의 플랜에 빠진 페가수스님의 마나가 빠진 것을 본 시소님은 킹코를 내고 다음 턴 자기 턴 킬각을 만들어냅니다.
이게 얼마 만에 보는 킹코인가요?
십육 강 경기를 통틀어 최고의 심리전으로 보여지는 이 상황, 과연 어떻게 가능할 수 있었을까요?
그러니까요. <laughs> 진짜 얼마 만에 보는 킹코인가요? 노블룸 녹색수 친구들도
먼저 진영이 큰 힘을 발휘했다고 보여집니다. 피오라쉔은 직발도 많이 쓰지만 신속 또한 어느 정도 쓰는 덱입니다.
이제는 네, 상관없는데. 그죠?
하지만 시소님의 버프 포착 불가, 이 덱은 거부의 아이오니아가 섞인 덱이지요.
아 진짜 아쉽네요. 거의 다 막았는데. 이거 진짜 잘 버텼어요,
네.
그렇기에 사 마나라는 것은 신속과
페가수스.
아 근데 진짜로 페가서스 선수 제드랑 한 몸인 것 같아요.
집중을 쓰기엔 큰 압박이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어, 제드 엄청 잘 뽑아요.
네.
두 번째는 조급함입니다.
지금 세 장 뽑은 거 아닌가요?
이미 자기 턴의 공격을 제드 단일로
한 다여섯 개 낸 거거든요.
그러니까 두, 두 판, 그러니까 이 덱만 두 번 돌렸는데 제드 다 뽑았어요.
공격했기에 상대방 필드를 못 맞추게 되었고, 여기서 결집을
근데
지금도
써 거부가 없음과 동시 이 차 공격을 생각하고 있었지만 결국 손패에 포착 불가가 없다는 것을 다 보여주었다고 생각합니다.
제드의 그림자 수비거든요. 두 장 들고 있는.
이러한 두 가지로 시소님의 전략이 통했고 멋진 승리를 가져가게 됩니다.
자,
두 번째는 따요니님과 이카루스님의 세 번째 경기, 애쉬 카르마 대 애쉬 녹서스 경기입니다. 이 경기는 후반에 섬광을 썼으면 어떻게 됐을까에 대해서 집중 분석해보겠습니다.
이제 각성하죠 그리고? 네, 일단 각성은 했고. 음.
녹서스 특성상 공격력 높은 유닛을 유지하고 심사관을 통해 엄청난 드로우를 하여 이카루스님이 유리한 상황을 만들었습니다.
어, 근데 와, 대박. 와, 와, 저기서 저 카드를. 저게 이제 어 필드에 공격력 오 이상인 추종자 한 장당 한 장씩 들어오거든요.
하지만 따요니님도 카르마라는 후반 one man carry가 가능한 카드를
와,
와, 저기서
들고 있어서
저기서
어떻게 이걸.
충분한 승리를 가지고 올 수 있는 덱입니다.
어, 이거 한순간에 또 이게
네, 패수급 몇 가지가 있는 것 같아요.
그렇게 서로 공방이 진행됐고 핵심 턴에 들어오게 됩니다.
저기서 어 저거를 안 올렸으면 쾌감이 날만도 해서 잘 일단 올린 것 같은데 네.
이카루스님은 필드의 여섯 마리 모두 공격을 진행했습니다. 여기서 따요니님의 손패에는 카르마를 통해 얻은 그림자 섬광이라는 카드가 있습니다.
조금 오히려 약간 아쉬운가? 그럴 거면 육육.
이 카드의 효과를 같이 보시죠. 공격 턴을 진행하는 모든 추종자들에 한해 하루살이를 건다 입니다. 챔피언을 제외한 모든 유닛은 어택 후 다 사라진다는 것이죠. 카르마를 빼고 다 죽일 수 있는 상황.
어 섬광까지는 안 보나요?
하지만 따요니님은 다른 선택을 했습니다.
음 이거 다음에 섬광을 뽑으면 되죠.
피로 맺은 계약을 통해 체력을 올려 카르마를 살리는 방향으로 길을 잡았죠.
네.
만약 섬광이 쓰여졌다면 어떤 필드 전개가 되었을지 스스로 시뮬레이션을 해보겠습니다.
자,
섬광을 쓰고 상대방 필드는 전체 다 사라지었습니다. 손패에 있는 피를 맺은 계약으로 카르마의 체력을 업할 것이고 얼지 않는 한 늑대한테 살았을 것입니다. 상대방 덱은 애쉬 녹서스입니다. 공격 전용이 많은 덱이기에 상대방 턴에만 위협적이지 내 턴에는 큰 위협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라이프를 제물삼아 턴을 벌었고 통찰을 통해 받은 카드들로 이득을 보면서 좀 더 유리하게 굴러갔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이제 카르마가 한 장 남아있긴 한데
그럼 따요님이 섬광을 쓰지 않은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아.
큰 이유는 상대방 패와 자신의 패 차이라고 보여집니다. 어택했을 당시 상대방의 패는 다섯 장, 본인의 패는 아홉 장입니다. 더불어 통찰이라는 카드가 있기에 네 장을 더 뽑을 수 있었고요. 아무리 상대방이 카르마를 누른다 해도 나는 패 차이를 통해 상대방을 누를 수 있다는 판단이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더 더.
하지만 엑시녹서스 덱의 유일한 드로우 카드인 심사관은
와, 와,
아으,
아,
특정 조건이 달성되면
끔찍해.
그리고 못 쳤던 애쉬 지금 찾아, 찾았거든요.
그만큼 드로우를 하는 high risk high return 카드입니다.
네.
그 조건이 따요니님에게는 인식이 안 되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여기는 카르마만 계속 나와요.
이 뒤에는 심사관의 등장으로 패 차이는 비슷, 필드는 여섯 장 풀로 차이있는 이카루스님이 힘으로 하나하나 누르면서 승리하게 됩니다.
아, 아 이거 좀 아쉬운데. 자.
이렇게 룬테라 인비테이셔널 일 일차 분석이 끝났습니다. 내일 룬테라 인비테이셔널 이 일차 역시 기대 많이 해주시길 부탁드리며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인비테이셔널 명장면들을 보면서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카바!
아 그럼 사, 오로.
아 이게 자, 일단은 도전자 효과 때문에 여기서까지.
아, 나 일단은 물약 포션 나온 것도 너무 큰 게.
두 장까지 채용을 잘 안 하거든요.
예, 어!
저도 그래서 저도 그래서 반신반의로
오!
아니 이거 갑자기 쉔이 레벨업을 해버리고요. 이러면은 보호막을 받을 때마다 공격력도 올라가고요.
네.
이제 한 장의 기적으로 할 수 있는 거는 다 본 것 같고.
네.
아, 추격!
어, 와 어떻게 이렇게 잘 붙어주죠?
추격이 떴어요!
어, 어? 이러면 끈추각이 나오지 않나요? 네.
나왔는데요. 그러면 상대방 턴이잖아, 먼저잖아.
그러면은 지금 이제 집중 주문을 엔삼 선수가 썼기 때문에 고스트 선수가 성공권이 있을 거거든요.
턴이 아닌가? 아, 여기 턴이 헷갈리네 또. 그쵸, 고스트 선수가 성공권이 있을 거예요. 상대방이 쓴 거라서.
고스트 선수가.
그렇죠.
올릴 수 있죠. 네.
네, 먼저 들어갈 수 있죠.
네.
어?
어?
최대한 이득 교환해야 돼요. 이미 저거 끝내겠다고 나온 필드이기 때문에.
네.
자,
그럼 카르마 무조건 잡는다는 건데.
팔 딜.
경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르마,
자, 아까 말씀드렸던
아, 어,
카르마의
군필 덱과 애쉬
근데
시대.
카르마 덱.
네. 참 세 개 같은데요. 지금 딱 봤는데.
와!
아, 갑자기 여기까지.
이걸 첫판 세 장을 두 번 보다니.
야.
어.
이거는
혹은 신참만 어, 이거 못 막아요.
<laughs> 나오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이 이제 아까 식도 선수가 실제 포착 불가로 삼 턴에 십 데미지를 보여줬다면
데미지 들어가죠.
네.
삼 참으로 매운맛.
이거. 네.
어.
자, 네 번째 세트 시작이 됩니다.
십 장 중에. <laughs>
이거는 그냥 파괴.
파괴단신창 하나 더. 네.
뜻한 커스텀을
네.
그렇죠.
그걸 못 막아서 나.
이게 무슨 소리야?
네. 삼각.
난 죽음을 택하겠다.